자, 여러분 오늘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이 대이 배틀로얄 해볼 거예요. 제황님이랑 나랑 힘을 합쳐서 할 건데 과연 얼마나 이길 수 있을지가 궁금하단 말이죠. 음, 내가 잘하면 연승한다고? 하, 그럴 것 같긴 해. 왜냐면 제황님은 템전을 꽤 하시잖아. 나는 나는 <laughs> 나 템, 나 템 승률 사십팔 퍼센트거든? <laughs> 아, 개웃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 잠깐만, 전화가 걸렸어. 아, 이거 나 헤드셋 껴야 돼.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와!
<laughs> 아, 진짜.
와, 제황님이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같은 집안 식구인데 이렇게 만나는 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요.
아유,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같은 소속사 사람이거든요. 네.
맞아요.
소속사 방송인이라서, 같은 롤큐 소속인이라서 이제, 솔직히 만나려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었는데, 예.
맞지, 맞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예. <laughs> 아,
<laughs> 아, 근데 제황님, 그거 아셔야 되는 게, 제가 템전 승률이 사십팔 퍼센트거든요, 지금? <laughs>
사십팔이면 그래도 높은 편 아닌가?
어? 그래요? 나 그래서 저 약간 제황님한테 좀 업혀가야겠다. 약간 지금 이 생각하고 있는데.
아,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승률 확인해보니까 저 육십삼 퍼센트네요.
아, 우와.
아, 아, 나, 내가 좀 높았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제황님 믿고 갑니다, 그럼.
아, 이를 그렇게 하면은.
아니, 아니, 제황님 제가 너무 좋은 게 제가 카러플 하면서 오빠가 없단 말이에요.
예.
<laughs>
아, 잠깐만요. 그래서 설마 오빠 호칭을 하겠다고 지금.
네!
아, 제발.
제황 오빵! <laughs>
아, 제발. <laughs> 아, 참, 참고로 말씀드려요. 저 오빠 호칭 되게 낯간지러워 하거든요. 저 진짜 오빠 호칭 듣는 거.
아, 진짜요? 오빵!
아! 아. 합방 여기까지 하고 싶어. 나 살려줘. <laughs> 봐봐, 저렇게 사람 벌써 잡히잖아.
아! 참치다! 참치랑 몰랑이다.
아, 악질이구나.
악질, 악질. 아시지 않아요?
아, 아주 악질이구나.
참치는 알잖아요, 참치.
어, 미안해, 미안해. 다, 야, 그래, 세 명 다 죽였다.
아! 아!
야, 야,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괜찮아.
아, 오빠! 뭐해!
아무튼 다 죽, 아무튼 다 죽, 아무튼 다 죽였잖아, 한 잔에.
<laughs>
어, 반사야.
아, 개웃겨.
아, 적토마다! <laughs>
아니야, 내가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쟤 째는데.
그거 쉴드 가지고 있으면 좋을 듯?
오케이.
쫓아가는 중.
오케이.
선물 상자 좋아요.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냠냠.
간다.
화면 맞췄고.
따라간다. 이야, 잡았다.
오케이, 가고 있고, 가고 있고.
오케이, 바나나 있다.
내가, 내가, 우리 같이 왔어, 우리 같이 왔어.
<laughs> 오케이, 우주, 우주. 아우! <laughs>
들이박, 아, 까비. 아, 쉴드 뺐어, 쉴드 뺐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야 돼, 가야 돼!
나 지뢰, 나 지뢰, 나 지뢰.
아!
어? 팀 킬이 돼버린 것 같은데 이상하다. <laughs> 어, 맞췄어요, 맞췄어요, 빨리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다 왔다, 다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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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나이스.
다 뒤졌다. 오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운데 선물 박스.
아, 저 반격 맞아요, 반격 맞아요.
안 돼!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안 돼!
아, 지금 나 무의식적으로 선물 상자 피하고 있어.
안 돼! 내 거야! 나, 나 개처맞는 중.
오케이, 먹는 중, 먹는 중. 오케이, 한 명 걸렸고.
안 돼! 내가 맞았어.
지금 서포트 중, 서포트 중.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이 대 이에서 홍련이 별로다.
아, 인정. 아, 갔다. 참치 갔다. 쟤 어떻게 잡지?
나 오, 오른쪽 거? 물?
오케이. 안 맞았나?
아, 이거. 이거 내가 그거 할게.
우주.
와리가리.
와, 안 되나?
와리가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이, 못 가, 못 가! <laughs> 아, 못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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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까비. 이 녀석들 봐라. 어, 진짜.
<laughs> 이 녀석들 봐라. 진심으로 하네.
인정사정 없이 하네.
어? 진심으로 해, 아주.
안 되겠다. 야, 이제, 나 이제 한쪽 눈 뜬다. 나 지금까지 한쪽 눈만 감고 하고 있었는데.
아, 나 이제 손가락으로 한다.
안 되겠다, 이제 나.
발가락으로 하고 있었는데, 손가락, 손가락으로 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진심 모드로 한다.
<laughs> 오케이.
근데 다들 시청자층이 겹쳐가지고 익숙한 닉네임이 <laughs> 보이네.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비상, 비상.
비상?
어, 개비상. 아, 아니야.
우주.
비상 취소.
다리? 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선물 박스. 나 다 내 거임.
오케이, 한 명 걸려있다.
오케이. 선물 박스 하나 더. 어, 나 이거 맞는다. 어, 조진 것 같아.
아니, 안 죽었어. 내가, 내가 가고 있어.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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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조졌다. 이거, 아니, 이거 조짐.
조짐?
<laughs> 아, 우리, 우리 어떡해.
아, 나도 조짐. 나도 조짐. 나도 조짐. 지금 다굴. 가만히 지금 실드 다 빠졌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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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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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진짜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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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진짜 가야 돼서 그래. 올 때 선물, 내 거. 어, 비상. 해줘, 뒤에 해줘.
어, 진짜 비상인데?
어?
진짜 비상인데?
아, 진짜 비상인데, 어떡해, 이거? 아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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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좀.
하지만 내가 이겼지!
제발, 나이스!
이거거든.
나이스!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 있지?
<clears throat>
일 등 카트 뭐예요?
적토마 같아요.
아, 오케이. 오, 템박스 나이스.
오케이.
우주선.
오케이, good.
미사일까지. 물파리만 안 나오면 돼. 물파리 나오면 적토마 반격 때린다.
아. <clears throat>
어? 오케이. 지금!
아. 어, nice, nice, nice!
오케이, 맞췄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맞는데? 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고. 여기다가 쏙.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어, 나이스!
밀어주기, 밀어주기.
<laughs> 아, 나 이거 버릴까?
이게 맞나?
나 이거 버릴까? 황파? 안 돼!
어, 피해!
안 돼! 안 돼! 안 돼!
이상, 불공항 나옴.
잠깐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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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줘! 어, nice!
아니야, 무, 어, 묶였어, 묶였어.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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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 황실이, 황실.
아, 까비!
나 빨렸는데 어떡해! 아, 나 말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제발 못해도 나 진짜!
나이스!
아, 진짜.
아, 얘네 뭐야? 여기 사연승 있어, 너네?
쟤네 사 연승 했는데,
야, 너네 사연승 있냐? 죽었다. 우리가 끝난다.
정확하죠?
어, 나이스!
<laughs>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나이스, 이제. 가, 나이스.
이거는, 여기, 정확하죠?
물 잡았다.
<laughs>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가! 나이스, 또 묶었어, 또 묶었어, 또 묶었어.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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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조건 가, 무조건 가.
오케이, 오케이.
그냥 바로 도망가. 어, 그냥 가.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 막았다. 똑같이 막았다.
아, 스토템을 못 치겠어.
가. 계속 막고, 계속 막고 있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laughs> 됐다!
다 맞았다, 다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하하하.
아하하하하, 너네 사연승 컷. 오연승 컷.
<laughs> 야, 니네 사연승 쩔더라. 아, 난 니타. 아, 근데 마피아랑 히드라?
히드라?
아, 우리 적토마 탔으면 우리 개꿀인데.
아, 아, 까비.
까비. 부스터도 조심해야 돼.
<laughs> 맞네. 이야!
이상한 데 깔렸어.
<laughs> 머스.
<laughs> 머스. 먹이.
오케이, 나이스, 내 목이.
복구 부스터. 어, 먹이.
내 맘마. 오케이.
화면 미끄러졌고.
Oh my god! 내 거 뺏김!
어, 부스터 뺏겼어?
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쟤네 자폭이야. <laughs> 마피아도 맞아. 그 부스터.
아, 맞다.
오히려 좋아.
오케이. 따라 붙고.
선물 상자 가운데. 오는 경로.
오, 나이스. 먹었어.
오케이.
아, 여기에 대형 바나나.
<laughs> 맞나? 아, 근데 이건 아니야.
<laughs>
나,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어, 쟤도 맞았, 아, 쟤 안 맞았다.
우와!
이거 what? 오케이, 나이스. 좋아.
오케이.
가자, 가자.
뒤졌다, 뒤졌다, 진짜. 뒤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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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다. 가야 돼, 루밍밍 가야 돼, 루밍밍 가야 돼!
이랬다, 이랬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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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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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맞아, 어떡해!
제발! 가자! 나이스!
나이스!
어, 나, 어, 막판에 짜부 너무 좋고요.
짜고 나이스! 키티샤크.
키티 샤크, 키티 마피아.
오케이.
그럼 이거 템박스 브리핑 잘해야겠다, 이거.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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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거, 물파리를 편히 쓸 수 있다.
음, 맞네.
적토마 있으면 물파리 진짜 쓰기 너무 힘들어.
맞아.
오.
아, 갈렸다. 쟤 안 가고 있다.
<laughs>
안 가고 있나? 안 가고 있는 건가?
여기 왜 안 가지? 못 가는 것 같은데요?
못 가는 건가?
응. 으? 안 돼! 이거 템박스 내 건데. 어, 갔네. <laughs>
<laughs> 방금 뭘 본 거지?
아! 나이스!
어,
물 잡았다. 이거 짤 수 있나? 안 되겠지?
근데 내가 마피아라서 내가 이게 공템이, 아니, 방템이 잘 나올지 모르겠다.
아, 제발 해줘. 해줘! <laughs> 아, 해줘!
아, 못할 것 같아. 잠깐만, 못할 것 같아.
아니야!
못할 것 같아.
해야 돼!
어, 근데 맞았어, 맞았어. 바나나 맞았어, 바나나 맞았어.
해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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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줘! 제발!
할 수, 아니야, 어, 할 수, 아, 뭐, 뭐야, 이거.
나이스! <laughs> 뭘 나이스! <laughs> 야, 너네 팀 킬했어, 바보야.
나 물 맞을 뻔했는데 펫이 방어했어. <laughs>
아, 오! 오, 유니콘! 오, 아, 둘 다.
어, 나 그래도 카운트 안 했다. 아, 쟤네, 뭐해.
아, 둘 다.
뭔, 야, 너희들 뭐냐, 대체?
진짜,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그냥 너희들 걔 악질이래?
너네 변태야, 진짜? 왜 그래? <laughs>
그냥 악질이야, 저거는 내가 봤을 때는.
미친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설마, 저거, 루밍밍님. <laughs>
<laughs> 해줘!
아, 못했어.
아,
아, 지웠어, 지웠어. 근데, 괜찮아.
아, 이거 선물 상자 내 거.
어차피 얘네들이, 얘네들 어차피 가려면은, 아, 얘네들 어차피 쏠려면은 얘네들 어차피 지가 알아서 뒤로 와야 돼.
인정.
어차피 얘네들 앞으로 못 가.
맞아, 맞아.
그, 얘들아, 어차피 우리가 일 대인 것 같은데, 뒤에서 밍밍님만 좀 괴롭혀줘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제황님 잡아, 제황님 잡아.
아니야, 아니야. 나, 나를 때리, 얘들아, 나는 쉴드 두 개 가지고 있어, 얘들아.
나도, 나도.
난 쉴드 가지고 있어, 얘들아.
나도, 나도.
나 쏘면은 나, 나 지지야. 나 맛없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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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밍밍님을 때려. 어차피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나 다 먹어, 나 다 먹어, 나. 제황님 때려, 제황님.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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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날 때리지 마. 나 때리면 너네들 손해야.
나 때리지 마. 나, 너, 나 때리면 너네 손해. 야, 제황님 부스터 없다. 아니, 아니, 쉴드 없다. 얘들아, 제황님 쉴드 없어. 제황님 때려.
얘들아, 밍밍님 때려. 나 이제 쉴드 있어.
아니야.
리, 밍밍님 뒤에야.
아니야, 쉴드.
밍밍님 뒤에 있어. 빨리 밍밍님 때려.
아니야.
근데 얘들아, 너희들 안 올라.
제황님 때려.
아이, 우주선 날리지 말고, 개같은.
야, 제황님 진짜 쉴드 없다, 이제. 리얼.
야, 이거 팀 킬 안 되냐, 이거? <laughs> 왜 미사일 타겟팅 안 돼? 아, 날 공격하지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팀 킬 안 돼?
나이스! 안 돼, 안 돼. <laughs>
아이, 젠장. 근데, 아까 밑밥 깔았죠? 저는 밍밍님을 이길 자신이 없습니다.
에이. 파이팅!
진짜로. 파이팅.
두근두근.